도두쿠님 감사합니다. 언노운님 감사합니다. 저런저런님, 슈님, 알엘에이오지유에스 이공공님 감사합니다. 아이고, 치돌이랑 원기옥이요? 아유, 힘들어요. 야, 슈라고 할 수도 있고 수라고 할 수도 있고 서라고 할 수도 있는 거지. 대엄재님 감사합니다. 너 만약에 저거 수라고 안 읽기만 해봐. 너 강태야! 기다려봐. 자식. 감히 나한테 영어 읽는 거 가지고 감히 나한테 영어로 태클을 걸어? 넌 죽었어. 자, Korean. Korean. 지도. 오케이.
감히 이 미친 배추 유화리 같은 마젠지랄 단호로 병신 같은 김밥 시금치 재료 비오는 날자 빠져서 코바가 번개 맞고 똥차에 치여 죽은 주제 영어로 태클을 걸어.
자, 넌 죽었다. 이게 뭐라고 있는지 한번 보자.
Sue.
존나 당당하게.